어제 김범석 의장이 사과라고 서면 사과했어요. 변명 아닌 변명만 하고. 쿠팡의 올해 예상 매출액이 오십조 원이에요. 그리고 전 세계 매출액의 구십 퍼센트를 한국에서 올리고 있어요. 김범석 의장이 쿠팡 의결권의 칠십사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런 대형 사고가 나고 사과 한마디 안 하고 몇 년 전에는 노동자의 죽음을 축소, 은폐, 조작하고 이 죽은 노동자의 씨씨티비 영상을 보고 저 사람이 저렇게 일하는 걸 보여주면 어떡하냐, 저거 다시 조작해서 편집하라 이렇게 지시를 했어요. 김범석 의장이. 그 일 안 하고 노는 모습만 편집해서 그 다음날 국회에 그렇게 보고하라 그러고 이건 중범죄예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쿠팡 오셔갖고 암만 얘기해봐야 해결 안 된다고 생각. 아까도 얘기하는 거 보니까 별로 책임있게 답변 못 하시잖아요. 저희 청문회 할 때도 그랬어요. 쿠팡 임시대표 로저스가 왔는데 한마디도 책임있는 답변을 못 해요. 저는 쿠팡 풀, 그 택배 문제도 김범석 의장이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일단 대한민국 강제 송환에서 택배 노동자 죽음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런 큰 틀에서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. 이상입니다.